자, 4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슨 문제냐면, 자, 가로로 지금 몇 개? n개가 있대. 자, 가로로 n개가 있어. 그래서 여기 지금 점점점이 있는 거죠. 겁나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세로로 2개, 총 2n개의 타일이 있는데 정사각형 모양이래요. 그렇게 보여주세요. 자, 이 타일 중에서 3개를 골라서 검은 색깔로 색칠을 하는데, 자, 빨간 색깔로 색칠할게 나는. 자, 이 색칠한 타일이 서로 이어붙지 않게 하려고 하는데, 자, 이어붙지 않는 경우는, 자, 얘가 이웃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얘가 오케이, 얘는 괜찮은 경우입니다. 알겠죠? 근데 봐봐. 우리가 다음은 검은색으로 색칠한 타일이 이어붙지 않는 경우와 이어붙은 경우의 한 예이다. 이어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이으면, 자, 가로로 이렇게 붙으면 얘를 뭐라고 부르는데? 이웃한 경우라고 부른대. 이건 되면 안 된다는 얘기. 이렇게 해서 일어나면 안 돼. 그럼 플러스 알파로, 자, 이렇게 세로로 두 칸. 이렇게 색칠된 것도 언제? 얘도 일어나면 안 되는 케이스라고 합니다. 즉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n은 6 이상일 때, 이거 별 필요 없는 말이고, 자, 검은색으로 색칠할 타일 3개를 고른다고 합니다. 다시 내가 여기 되게 많은 것 중에서, 자, 색칠할 것을, 자, 3개를 딱 고르면 되는데, 뭐 2NC3이면 참 좋겠지만 이런 규칙들이 있으면 그냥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첫 번째, 자, 경우를 이제 나눠서 얘가 지금 문제를 풀고 있는데, 자, K를 뭐라고 했냐면 첫째 줄에다가 색칠할 개수, 첫째 줄에 검은색으로 색칠할 개수를 K라고 두시는데, K가 0이면 첫째 줄에 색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지. 자, 첫째 줄에 색칠을 아무것도 안 하는 거니까, 자, 이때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첫째 줄은 어쨌든 제외해놓고, 자, 첫 번째 줄 이렇게 있다 치면 얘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첫 번째 줄에는 아무것도 색칠하지 않아요. 그러면 아래쪽에다 내가 색칠을 해야 되는데, 자, 색칠을 하다 보면, 자, 보세요. 이렇게 돼서 색칠을 하려면 조금만 더 그어볼까? 저기 보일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돼서 색칠을 조금 더 해보면, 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잘 봐봐. 자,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 점점점 이렇게 다 쳐볼게요. 내가 색칠을 하려면 어떻게 색칠해야 되냐면 잘 봐봐. 내가 이렇게 하나 색칠을 했으면 얘가 이웃하면 안 되니까 하나 떨어져서 이렇게 하나 색칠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이렇게 하나 색칠을 해야 되거든? 오케이? 그럼 잘 봐봐. 내가 이렇게 색칠을 하다 보면 최소 하나는 떨어져야 되고 여기도 최소 하나는 떨어져야 되니까, 자, 이제 무슨 말로 바뀌냐면, 자, 이렇게 봅시다. 자, 원래 이렇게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가 있어요. 그럼 봐봐. 자, 여기 색칠된 세 가지를 빼면 몇 자리가 있는 거야? n-세 자리가 있는 거지. n-세 자리. 오케이? n-세 자리에서 지금 어떻게 돼야 되냐면, 자, 여기 얘 왼쪽 영역을 A 영역, 요 가운데 영역을 B, 여기를 C, 자, 오른쪽 얘보다 오른쪽에 있는 영역을 D 영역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자, A 영역과 그 다음 B 영역, 그 다음 C 영역, D 영역은 전부 다 똑같은 색, 흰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거지, 그치? 흰 색깔로 색칠할 건데 이거 전체 총 개수 합쳐서 몇 개? n-3개가 나열이 되셔야 돼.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자, 여기는 적어도 한 개, 여기도 적어도 한 개 있어야지 얘네들이 엉겨붙지 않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어떻게 돼? B는 1 이상, C는 1 이상이라는 전제 조건이 붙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처리해주면 돼? 아, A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 더하기 D 이것을 빼기 1 빼기 1 해주면 이거 얼마? n-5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첫 번째 경우에서 나온 경우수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4h n-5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고, 자, 둘이 둘이 더해주시면 얘는 n-2c에 그 다음에 n-5인데, 자, 앞에 거에서 뒤에 빼면 얘 얼마 됩니까? 얘 짝꿍인 n-2c3 이렇게 나오실 거고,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자, 나번은 얘 굉장히 쉬워요. 봐봐. 첫째 줄에 자, n개의 타일 중에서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 두 개를 고른대. 잘 봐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서 자, n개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자, 뭐 k가 1일 때야. 나 뭐 두 번째 케이스는 자, k가 1일 때니까 뭐 가번 구했으니까 나번 게임 끝나죠. 또 봐봐. 첫째 줄에서 봐봐. 그 일단은 밑에 두 개를 고른 거야. 밑에 두 개를 골라놨으면 이런 식으로 골랐겠지. 그럼 첫째 줄에서 이제 고를 건 어떻게 되는데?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 몇 개? 전체 n개 중에서 두 개 빠졌으니까 그냥 n-2개가 위에 거를 고르는 경우였습니다. 얘가 뭡니까? 나예요. 그래서 자, 가번에다가 지금 얼마? 10 집어넣으면 자, 8C3 이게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 더하기 나번에다 8 집어넣으면 6 나오거든? 자, 계산하면 8 곱하기 7 곱하기 6에 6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여기 이렇게 날라가서 56에 더하기 6이 되니까 답이 60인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